영혼이 춤추는 도서관이 올해 개관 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영혼을 치유하고 도전 정신을 배울 수 있는 공간이라 하는데요. 그동안의 십 년은 어땠고 또 앞으로는 어떤 점이 달라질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예, 강충걸 부산국제장애인협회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 지난 사월에 개관 십 주년을 맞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 어떤 도서관입니까?
네, 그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은 어, 국내 최초 장애인들을 위한 그 자기계발서 전용 도서관으로서 역사적으로 성공한 위인들, 또 그리고 영웅들, 그리고 씨이오들과 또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된 학자들의 영혼이 담긴 어, 자선전과 회고록 그리고 전기들이 장서의 대부분을 어, 이루고 있는 도서관입니다.
예, 예.
예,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 어디에 있습니까?
예, 어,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 본관은 부산 동구 초량동 커피타운 빌딩 어, 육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 층, 칠 층, 어, 팔 층에도 서가가 있고 책을 편하게 어, 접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에 있는 책이 총 뭐 어느 정도나 됩니까, 규모가?
네, 그 현재는 도서관에 소장된 책은 한 이만여 권쯤 됩니다. 아, 이
예.
음.
가운데 자기 개발서가 어, 일만 육천여 권이 되고요.
네.
또 인문도서, 또 고전, 뭐 베스트셀러 등, 어, 뭐 이런 책이 한 사천여 권, 이래서 한 이만 권쯤 됩니다.
예, 말씀해 주신 내용 중에 자기계발서가 특히 많은 것 같은데, 예,
예, 예.
네.
이렇게 자기계발서가 많은 이유가 있습니까?
예, 저도 이제 한 이십 대부터 자기 개발서를 어, 탐독해 왔습니다.
예.
특히 어, 자기가 전에 무슨 위대한 일을 해봤길래 당신에게 한계를 지우려 하는가 라고 말한 나폴레옹 힐 박사의 그 성공 법칙과 사람의 가슴 속에 다이아몬드를 심으면 다이아몬드가 나오고 쓰레기를 심으면 쓰레기가 나온다는 말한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제가 이제 그 최고로 뽑는 자기 개발서입니다.
네네.
이 두 명에게 감명받아 어, 자기 개발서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또 도서관을 어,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 장애인들이 자기계발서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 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자기계발서를 읽는 것은 과거 몇 세기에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눈 것과 어, 저는 같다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그 자기계발서를 통해 자신감도 회복하고 또 창의성을 키우면 좋겠다고도 어, 생각합니다.
음.
예.
그리고 자기계발서를 통해 진취적인 도전과 극복 정신을 또 가졌으면 또 좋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장애인 비장애인 떠나서 다 예, 자기계발서에 관심을 가지면 자신감도 생기고 마시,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토대로 해서 좀 창의적인 생각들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예. 음. 맞습니다. 발전이 되지예.
음.
또 영원히 춤추는 도서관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시낭송 행복 나눔 아카데미도 운영한다고 하더라고요. 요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 사단법인 실름문화 어, 김윤아 이사장님이 매주 화요일 이제 강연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한 사십여 명이 매주 참석하고 있습니다. 어, 시낭송을 통해 또 마음도 치유되고 정서적 안정에 도움도 어, 받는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코로나, 코로나를 계기로 더 많은 대중에게 시낭송 프로그램을 알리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부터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 유튜브 어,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김윤아 이사장님이 국내외 어, 유명 시를 소개하고 직접 낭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그 유튜브 시낭송 영상에 백 개가 이제 업로드가 되어 있고, 그리고 조회수는 한 십만 이천 회가 지금 현재 달하고 있습니다.
음. 어, 시낭송을 하는데 그렇게 많은 분들이 보시는군요.
오.
예, 예.
예.
뭐, 그 영원히 춤추는 도서관에서 앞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할 예정이다. 이거는 뭐 어떻게 활용이 되는 겁니까?
예, 이제 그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 여러 도서관에서도 이제 빅데이터 에이아이 지능을 이제 활용한 서비스를 지금 어, 제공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 원하는 정보를 손쉽게 얻는 것은 아니라 다양한 창작 어, 영역까지 확장되어 범위를 넓히고 있는데요. 어, 도서관에서도 이러한 그 에이아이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여 이용자들에게 어, 친숙한 프로그램을 어, 기획하고 싶습니다. 또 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독서 프로그램을 통해 우리 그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도 최근 어, 트렌드를 반영한 도서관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어, 앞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 개관 십 주년을 기념해서 사진집도 나온다고 하던데 이건 어떤 겁니까?
예, 그 도서관 개관 저 십 주년을 기념해 이제 사진집 Thanks 삼백육십오 이것 또한 감사하리라를 이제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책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임진왜란 당시 이십삼 전 이십삼 성 불패 신화를 담은 해전지와 국내 바다를 포착한 사진 등 어, 이백여 점으로 어, 실었습니다. 사진작가인 주대선 대표와 또 사진을 촬영했으며 전미영 대표님이 어, 도서 출판 어, 프레우스에서 어, 펴낸 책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Thanks 삼백육십오 이것 또한 감사합니다. 감사하리라.
하리라.
하리라. 예. 요 책 보니까 이제 어 사진이 있고 그 밑에 이제 명언들이 쫙 이렇게 실려가지고 굉장히 좀 어, 많이 두껍더라고요.
네, 예. 네, 예.
<laughs> 그 명언들은 다 어떻게 구하신 겁니까?
예, 그, 이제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에서 제가 그 한 이십여 년 동안에 책을 보면서 그 감사 명언 천 개를 발췌를 했습니다.
음,
예.
그 중에 이제 삼백육십오 개를 어,
어.
음.
발췌를 해가지고 어, 이 사진집에 같이 어, 이제 조합을 한 거죠.
그러니까 사진이면은 사진 있고 뭐 누가 작가다 이게 아니라 사진 있고 밑에 명언 있고,
넣어가지고.
네, 예.
예, 그래서 어 그냥 하나씩 하나씩 그냥 아무 때나 펼쳐보면서 예, 일상을 좀
예.
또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의 영감을 얻어가지고
이것 또한
예.
어, 어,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는 솔로몬 왕의
감사하리라.
예.
명언인데 어, 사람이 살다 보면 기쁠 때도 있고 또 시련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다
예.
음.
예.
지나보면 그때가 감사하다는 것을 어, 제가 느껴서 어, 이것 또한 감사하리라는 제호를 쓰게 되었습니다.
예. 어.
네, 네, 네.
예. 회장님이 지금 계시는 부산국제장애인협의회는 어떤 일을 하시는지도 궁금한데, 예.
예, 부산국제장애인협의회는 어, 장애인으로 대상으로 어, 컴퓨터를 가리키는 정보화 교육 한 이십오 년 됩니다.
네.
그리고 브이알 체험 교육, 또 운전면허 취득 교육, 또 바리스타 교육, 또 그리고 쓰리디 영화 상영, 또 인문교양 강좌 및 어, 자기개발 강좌 어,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전국 장애인 시낭송 경진대회, 어, 그리고 시낭송 아카데미, 그리고 또 어, 장애인 가족 사랑 나눔 시상식, 이거는 이제 효자 효부상 어, 여덟 분을 어, 드립니다.
음.
그리고 시낭송 유튜버, 또 그리고 통일염원 국토순례 사업, 어, 국토, 통일염원 국토순례 사업은 이제 올해가 어, 삼십 회, 삼십 주년 이제 행사가 됩니다.
음.
예.
예. 부산국제장애인협의회에 계시면서 뭐 그렇다면 수많은 일들을 하셨으니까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어떤 순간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이천오 년 구월 어, 장애인과 이제 비장애인 봉사자 이래서 사백칠십오 명이 어, 북한 금강산에 갔을 때 그
네네.
예.
장애인들이 포기하지 않고 불구의 이제 그 의지로 금강산 구룡포
음.
음.
정상까지 그 산행으로 오르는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어, 받았습니다.
음.
또 북한 땅에서 백두산과 한라산 그리고 금강산의 물과 흙을 하나로 묶어 합수 합토제를 했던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예. 예.
음.
저도 작년에 이 통일염원 국토순례 함께 참여해가지고
음.
아, 예.
여기서 같이 에버랜드도 가고 막 이렇게 했었던 <laughs> 추억이 있는데, 예.
네, 예. 네.
어, 진짜 많은 일을 하셨잖아요.
네.
또 앞으로는 어떤 일을 계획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그 장애인들이 우리가 이제 그 국토순례, 통일염원 국토순례 한 삼십 회를 하다 보니까 그 이제 장애인들이 이 뭐 사실 국내 여행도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만은 어 해외 여행은 이제 더욱 더 어, 쉽지 않습니다.
예. 음.
음.
아, 그래서 먼 계획이지만 장애인들도 그 해외 문화 탐방의 기회를 어, 마련하여 함께 견문도 넓히고 더 넓은 세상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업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국내만이 아니라 이제 해외에도 함께
예. 오.
예.
가보자.
음.
예. 회장님 저 새해 첫 기부라는 명목 아래 그 꾸준히 뭐 기부를 해오시는데 새해 첫 기부라고 이렇게 탁 이름 지어진 이유가 있을까요?
어, 그 사랑의 열매에 이제 가족과 함께 어, 기부를 이제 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새해 첫날 좀 초하루에는 어, 기부은행도 그렇고 어, 방문해도 근무를 안 하니까 그 이튿날 어, 기부하는 것이 안 좋겠나 이래서 어, 그 날짜를 정해가지고 어, 매년 이제 일월 일일 날 어, 저 아내가 직접 이제 사랑의 열매에 가가지고 예, 어, 기부를 합니다.
음. 네네. 음.
아무래도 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어, 함께 나눔을 실천하고 싶어가지고 어, 하는데 이 해보니까 어, 우리 가족들이 오히려 더 큰 행복을 어, 받는 것 같기 때문에 어, 매년마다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회장님께서 그동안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하시면서 수상과 수훈을 하셨던데, 예, 사십여 년간 장애인의 사회인식 개선과 복지 실현을 위해 노력해온 공로로 진짜 많은 상들 지금 받으셨는데 대단하십니다.
예.
예, 어떠셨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부산시장 표창, 보건복지부 장관상, 대통령 표창, 국민포장, 국민훈장 모란장, 삼십팔 회 부산의 날 기념식, 그 제삼십삼 회 자랑스러운 부산시민 봉사부분 본상 정말 많이 받으셨는데 그
예.
아유, 뭐, 그렇지 않습니다.
어떠세요? 예.
어, 그동안 이제 제가 해왔던 일들을 어, 좋게 평가해 주시고 또 앞으로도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주신 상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어, 고맙고 감사하고 그 남은 어, 인생 어, 뭐 봉사로 매듭을
네네.
음.
짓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 시민들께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 장애인들의 어떤 그 자존감과 또 자활 능력을 어, 키우고 또 사회의 일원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어, 모습을 보면 참 뿌듯합니다. 어, 장애인 그 사회 인식 개선과 복지 실현을 위해 그동안 이제 힘을 보태준 부산 시민 여러분과 어, 후원자님과 또 봉사자님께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어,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진짜 뭐 삼백육십오 이것 또한 감사하리라 어, 본인의 저서도 있지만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시는군요.
음.
네,
아이고, 본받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충걸 어, 부산국제장애인협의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자갈치아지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지만.